아, 문일고 총동문회장님을 지니셨고 또한 국민대학교 특임 교수님과 금천구의 발명왕 빈 금천구 벤처기업으로 유명하신 이현재 맞으시죠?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곧 투표 날입니다. 그죠?
네네, 맞습니다. 네.
회장님은 지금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 알고 있는데,
네, 국민의힘 핵심 당원입니다.
네.
네.
근데 왜 금천 구민이 윤석열 후보를 지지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아, 어, 우리 대통령 선거 이래로 대통령 후보가 어, 더군다나 보수의 대통령 후보가 금천구를 방문했다는 것은 정말 역사적인 현장입니다. 어제 어, 수만 명, 십만 명 정도 왔을 정도로 엄청난 여, 어, 열정과 애정을 갖고 있는 우리 보수 그리고 진보 사람들 많이 와서도 어, 어, 관심을 갖고 지켜봤습니다. 그만큼 윤석열 후보는 금천구에 대한 어, 배려와 또한 공약도 또 내세웠죠. 난곡선에서 금천구청, 구청역까지 오는 것이 벽산아파트, 우방, 경방 이 아파트 전체 사람들, 더군다나 롯데캐슬까지도 이 좋아하는 공약을 집을 넣었습니다. 이만큼 금천구를 사랑하는 대통령 후보가 역대 대통령 중에 있었습니까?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우리 금천구민 여러분들께 어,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를 찍기를 어, 바라고 있습니다. 몰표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윤석열 후보를 좀 잠깐 어, 피력을 한다면은 검사 생활만 이십육 년을 했습니다. 검사 생활만 이십육 년을 하다가 어떻게 됐는지 문재인 정권에서 검찰총장을 한다고 해서 검찰총장이 됐어요. 그런데도 이 검찰총장이 권력의 신여가 되지 않겠다고 정당한 수사를 하겠다. 어떠한 권력도 자기는 수사를 하겠다고 강력히 주장한 바 있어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 그 당시 말입니다. 추미애 장관이 얼마나 검찰총장 윤석열 후보를 엄청 깠습니다. 그것도 권력이라고, 내 말 한마디면 들으면 끝난다고, 이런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자질 없는 장관이 할 정도로 했을 때도 우리 윤석열 후보는 꿋꿋하게 검찰총장 역할을 다 하고 국민이 원하는 후보, 국민이 뽑은 후보가 바로 누구냐? 윤석열입니다. 바로 그분의 어떠한 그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그런 정직함을 보였기 때문에 국민이 뽑아준 대통령 후보로서 우리의 대통령이 만약 국민이 뽑은 후보가 기호 이 번, 어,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여러분들이 찍어줘야 될 의무가 있는 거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천구를 사랑하는 우리 윤석열 후보, 그리고 잠깐 말씀드리면은 팩트만 얘기하겠습니다. 오 분이라고 했으니까 더 길게 얘기, 얘기는 못하겠고, 일단 문정부의 잘못된 것은 뭐냐면 외교, 안보 모든 것이 지금 잘못되고 있어요. 무능한 정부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금천구 같은 경우는 국회의원도 민주당, 구청장도 민주당, 시의원 두 명 자체도 민주당이에요. 그리고 구의원도 다수당을 갖고 있죠. 이 사람들이 십 년간 무엇을 했습니까, 여러분?
금천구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분 민주당들이 십권을, 십 년을 갖고 있는데도 금천구 발전된 게 하나도 없어요. 종합병원 맨날 맨날 한다 공약집에 넣었지만 종합병원 아직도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신안선 아직 늦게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고 있고, 그리고 거-, 더군다나 공군부대, 독산동의 공군부대 이전도 지금 아직 어떻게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무능한 그 금천구의 민주당, 이 오만한 민주당, 그리고 그 다수당 백팔십 석을 갖고 있는 민주당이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국민을, 국민을 우롱하고 있어요. 삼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조그만 돈을 주면서 세금을 얼마나 걷었습니까? 저도, 어, 사업자를 갖고 있는 벤처 확인 기업을 갖고 있어요. 동화미역 반도체 장비를, 어, 개발하는 회사를 갖고 있지만 세금 많이 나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작년에 얼마나 세금을 더 걷었냐? 오십조 원을 더 걷었어요. 그러니까 통계나 이런 통계나 어떤 그런 것도 없이 마구잡이로 세금을 걷다 보니까 작년 대비 오십조를 더 걷었다는 것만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 국민의 세금을 얼마나 이분들이 갈취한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고, 그래서 이 문재인 정권은 미국과도 그러니까 안보 동맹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우크라이나 사태 아시죠, 여러분들? 우리 안보가 중요합니다, 지금. 그래서 친미 동맹 강화, 그리고 외교 강화, 서방 국가의 외교 강화, 이런 것을 토탈 해갖고 우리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앞으로 나라를 살릴 수 있는 후보 기호 이 번 윤석열입니다. 이번 선거만큼은 민주당을 선호하더라도 이번만큼은 제발 국민의힘 믿어주시고 윤석열 믿어주시고 저 이현재 믿어주시, 믿어주시고 기호 이 번 윤석열로 몰표주시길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현재입니다.